안녕하세요. 룻기 일 장 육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성경본은 개적, 개역 개정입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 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리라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롯은 그를 붙쫓았더라. 아멘. 노래 한 곡 들으시고 말씀 묵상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는 잔치 공동체가 부르는 주의 손이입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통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네. 복 주시고 인도하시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임재, 불러주시고 채워주시네. 들으시고 응답하시네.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함께 찬양합시다. 전능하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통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네. 복 주시고 인도하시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임재 불러주시고 채워주시네. 들으시고 응답하시네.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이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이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이 복음 찬송이었습니다. 자, 베들레헴 땅에 기근이 듭니다. 엘리멜렉 졸로, 엘리멜렉은 가족을 이끌고 고향을 떠나 모압 지방으로 길을 떠납니다. 타향살이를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엘리멜렉은 부인 나오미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남겨두고 죽습니다. 두 아들은 모압 여인 룻과 오르바와 결혼합니다. 그로부터 십여 년의 세월이 지나서 두 아들이 죽습니다. 나오미는 홀로 남습니다. 룻기 일 장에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줄거리입니다. 전혀 예상하지도 준비하지도 못한 뜻밖의 인생의 고난에 직면하게 된 나오미. 룻기의 저자는 그 시작을 길을 떠났다라는 짤막한 문장으로 표현합니다. 은유적 표현이지요. 길을 떠나다. 성경은 길 떠나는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우리네 인생살이가 다 길 떠남의 이야기이지요. 이곳에서 이민자로 살고 있는 저희 가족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들도 그렇고 주위를 돌아다 보니 모두 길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나오미에게 길을 떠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첫 번째로 길을 떠나면은 반드시 불확실하고 정처 없는 나그네의 삶이 기다려져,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낯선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간다는 것은 취약해지는 운명에 놓여지게 되는 것이겠지요. 취약해진다, 약해진다라는 말이겠지만 무방비, 무력함, 속수무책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영어로는 vulnerability라고 합니다. 그 땅의 원주민들은 나그네들에게 이방인, 심지어는 외계인이란 이름표를 붙여주지요. 영어로는 sojourner, foreigner, alien입니다. 이방인은 평상시에는 이웃으로 여겨지지만 이해가 걸린 상황이 되면 투명 인간 취급받거나 수라도 틀리면 비난과 혐오의 손가락질 대상이 됩니다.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 Go back to your country. 이런 말을 들으면 서럽지요. 자기가 세계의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은 변방 사람의 서름을 알 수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나사렛 예수는 참된 인간이었습니다. 예수는 세계의 중심이 되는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변방에 있는 소외된 사람들을 품었습니다. 어쩌면 예수의 길을 따른다는 뜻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참된 인간성의 회복입니다. 나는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그곳이 가정이든 교회든 사회든 어디에 위치해 있으며 변방 사람들을 향해 어떤 마음을 품고 행동하고 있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성경인물 가운데 이방인에 대한 증오와 혐오를 진하게 경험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잘 아시는 소돔에 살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입니다. 사건은 하나님의 두 천사가 나그네로 변장을 하고 소돔을 심판하러 소돔 땅에 도착하면서 일어납니다. 롯이 노숙하려던 두 나그네를 자신의 집으로 환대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알았는지 소돔의 남자들이 모두 롯의 집 주위로 모여들었어요. 이들은 나그네들을 내어놓으라, 그들을 욕보이겠노라 롯을 협박하지요. 롯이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그들을 진정시키려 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롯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놈 봐라. 너도 나그네 사이를, 살이를 하는 주제에 우리한테 재판관 행세를 하려고 해? 이게 어디서 네가 먼저 혼 좀 나보라. 창세기 십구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텃세가 폭력으로 나타난 경우입니다.
길을 떠난 나오미는 나그네의 취약한 운명에 놓이게 되었고, 게다가 남편과 두 아들의 죽음으로 남성을 통한 사회적 보호막이 사라짐과 동시에 나오미의 사회적 신분은 가장 취약한 사회의 변방, 그 낮아, 가장 낮은 자리로 전락했던 겁니다. 두 번째로 길을 떠남은 정체성의 혼돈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정체성은 영어로 아이덴티티입니다. 정체성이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자기 인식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나사렛 예수는 말했습니다. 나는 빛이다, 길이다, 진리다, 울타리 문이다, 목자다, 생명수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어로 ἐγώ εἰμι라고 하지요. 이런 사람을 가리켜 정체성이 견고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인간의 정체성은 고정되지 않고 변합니다. 왜냐하면 정체성을 규정하는 것들, 예를 들어 언어, 종교, 성, 젠더, 인종, 민족, 계급 같은 것들이 길을 떠남과 함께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가졌던 정체성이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기존의 정체성이 충돌하며 겪게 되는 심리적, 정신적 변화를 정체성의 혼돈 또는 정체성의 위기, identity crisis라고 합니다. 혼돈 속에서 살아, 삶에 대한 자신감을 잃게 되고 무력함과 무의미에 빠지면서 정신질환, mental illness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더 이상 설 땅이 없어져 버린 것처럼 믿어지게 되는 거지요. 가장 쉬운 예가 언어인데 말이 되질 않으니까 자기 의사를 제대로 표현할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 자신감도 잃고 자존감마저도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사는 이곳에 이주해 온 이민 또는 난민 가정의 자녀들이 이 정체성의 위기를 많이 경험합니다. 이도저도 아닌 붕 뜬 이들의 정체성을 가리켜서 하이브리드 아이덴티티라고 합니다. 사춘기의 자녀들에게는 이 혼돈과 위기의 시절을 건강하게 지나면서 자신의 고유하고 독특한 정체성을 스스로 찾아가도록 기다려주는 환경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기 기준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훈육하려 하지 말고 열린 마음과 오래 참음으로 함께하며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를 받아주는 환경 말입니다. 가정의 경우 부모가 자기의 경험에서 바람직하다고 믿는 어떤 고정된 그리고 획일적인 그 정체성을 자녀에게 옳다고 주장하거나 강제한다면 그 가정은 폭력적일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자발적인 총상이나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청년들을 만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들은 다름과 다양성에 대한 공감력이 부족한 부모의 다친 마음에 아파하고 있었습니다. 나오미는 이민자인 동시에 피난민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나오미의 정체성은 흔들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언어는 제쳐놓고라도 남편의 죽음으로 과부가 되었고 두 아들의 죽음으로 엄마라는 타이틀이 지워지고 두 며느리를 보게 되므로 모압 여인들의 시어머니가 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나오미의 정체성을 가장 힘들게 한 것은 모압 사람들이 섬기는 그모스 신의 도전이었을 겁니다. 그모스 신에 대한 제사는 활활 타오르는 불구덩이, 불구덩이로 산 사람, 특히 어린 아이들을, 어린 아이를 제물로 바치는 인신제사로 잘 알려져 있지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나오미에게 모압 사람들의 신은 심각한 도전이 아닐 수 없었을 겁니다. 자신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회의를 더욱 부채질했을 테니까요. 나오미는 여러 면에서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었던 겁니다. 지진이 난 것처럼 설땅이 흔들대는 것처럼 말입니다. 세 번째, 길 떠남은 돌아옴을 전제로 한다고 생각합니다. 거자 필반, 떠난 자는 반드시 돌아온다. 물론 불교에서도 거자 필반이라는 말을 회자정리와 함께 써서 세상 만물은 가면 돌아오고 모이면 흩어지기에 인생을 있는 그대로 관조하며 수긍하라고 가르치지요. 항구를 떠난 배는 항구로 돌아오고 여행을 떠난 여행자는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렇듯 길 떠남은 돌아옴으로 완결됩니다. 돌아갈 항구를 모르면 배는 바다를 표류하고 돌아갈 집을 모르는 여행자는 정처 없이 유랑합니다.
돌아갈 항구를 모른 채 표류하는 배에게는 그 어떤 순풍이 불어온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문제는 돌아갈 곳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순풍을 꾸준히 불어주십니다. 표류하는 배가 항구로 돌아올 때까지, 우리가 돌아와야 할 곳으로 돌아올 때까지, 우리가 행복을 구하면 하나님은 행복 그 자체를 주시지 않습니다. 그 대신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시고 행복을 찾게 도와주시고 행복의 의미를 새롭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까닭입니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고통받는 자식의 연약함에 동참하셔서 그 아픔을 떠안아 함께 아파하시며 자식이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길 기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길 떠났던 나오미의 인생 여정에 하나님은 헤세드의 순풍은 어제도 오늘도 불고 있었던 게지요. 돌아옴의 운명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고통에 함몰되어 살아가던 나오미의 귀에 소문이 들려옵니다. 기근이 들었던 베들레헴 고향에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풍년이 찾아왔다는 소문이었죠. 이 소문을 들은 나오미가 두 며느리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고자 일어섭니다. 일어서지 않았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겠지요. 일어섬은 나오미의 돌아가고자 하는 의지의 실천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나오미로 하여금 일어서게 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집 떠나서 오랜 세월 방황하다가 아버지의 품이 그리워 돌아가고자 일어섰던 탕자의 모습을 연상합니다. 안팎으로 만신창이가 된 탕자를 일으킨 것은 다름 아닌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기억이었겠지요. 아버지의 품이 그리워 탕자는 일어섰듯이 자신을 배반한 제자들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갈릴리 해변에서 모닥불을 피워서 조반을 해먹이시던 예수님의 사랑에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가신 길로 돌아가, 돌아가 따랐듯이 나오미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워 떡이 있는 떡집 베들레헴으로, 은혜가 있는 은혜의 집 베들레헴으로 고통으로 지친 그 모습 그대로 일어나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돌아옴은 귀향인 동시에 보다 근본적인 의미로서 본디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오는 회심이요, 죽어가던 생명의 소생이요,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이 돌아가야 할 바로 그곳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나오미의 고통을 면밀히 살펴보았습니다. 나오미의 고통은 욥의 고통을 연상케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오미가 여자 욥이라고 하는데 의미는 알겠지만 저는 이 표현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나오미는 나오미, 욥은 욥입니다. 성경이 남성이 다가갈 수 없는 여성 나오미의 고통과 또 여성이 다가갈 수 없는 남성 욥의 고통을 함께 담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고통을 온전히 마음에 품고 계시다는 의미가 아닐런지요. 지금부터 이야기는 하나님의 헤세드가 어떻게 인간의 삶에서 구현되는지를 보여줍니다. 고통받는 사람을 향한 인애와 긍휼, 이 compassion, 이 헤세드는 반드시 배려하는 행동을 수반합니다. 룻기에는 하나님의 손이 직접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오미의 고통을 향해 헤세드를 느낄 때 나오미의 며느리들을 향한 헤세드가, 며느리 룻의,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를 향한 헤세드가, 친족 보아스의 나오미와 룻을 향한 헤세드가 서로를 향한 배려와 돌봄의 행위로 나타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헤세드는 온전케 됩니다. 이러한 온전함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룻기는 읽는 독자에게 도전합니다. 모든 이야기, 즉 역사의 시작은 나오미의 고통을 향한 너의 공감으로부터 시작한다고요. 그것은 내 삶에서 내, 나의 이웃의 고통을 향한 나의 헤세드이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나오미와 며느리들 사이의 대화는 아름답기 그지없습니다. 두 며느리와 함께 베들레헴을 향해 돌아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나오미는 며느리들에게 말합니다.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그러면서 너희 죽은 시아버지와 남편들과 그리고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 원한다. 여기서 선대라고 번역된 단어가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그러나 며느리들은 시어머니와 함께 하겠다며 시어머니의 요청을 한사코 마다합니다. 나오미가 며느리들에게 한 말은 자신이 처했던 고난에 대한 절망감의 표현이기도 했겠지만 그 고통과 절망의 경험이 있었기에 나오미는 며느리들이 겪는 그리고 겪게 될 고통에 마음 깊이 함께 할 수 있었겠지요. 가슴 절절한 공감이 나오미의 언어에 배어 있습니다. 사람은 어쩌면 고통을 통해서 참 사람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을 하나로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서로의 고통을 향한 공감입니다. 공감은 고통의 언어입니다. 공감함으로 너와 나는 사랑으로 연대합니다. 나오미와 두 며느리들, 며느리들 사이의 가슴 절절한 대화는 눈물로 촉촉히 젖습니다. 나오미의 간곡한 뜻에 못 이겨 오르바는 시어머니에게 입을 맞추고 흐느끼며 고향을 향해 돌아섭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의 뜻처럼 바람의 구름에 바람의 구름이 밀리듯 목 뒤편으로 사라져 갑니다. 히브리어로 오르바, 오르파는 목 뒤 또는 구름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오르바의 선택을 놓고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과 신앙의 기준에 근거한 판단일 뿐이니까요. 오르바의 선택은 그녀의 인생이며 하나님의 선대, 헤세드가 그녀의 길에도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녀의 인생 노트장에 이야기를 써 가실 겁니다. 나오미는 내 편, 네 편 가르지 않고 모압 여인 오르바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습니다. 룻기, 룻기에서 사라진다고 해서 오르바가 후회할 선택을 했다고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에 대하여 주절주절 대지 말고 나의 모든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선대하심, 곧 헤세드를 축복하는 나오미의 헤세드가 나의 삶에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한편 룻은 고집스럽게 나오미를 좇습니다. 붙쫓다라는 뜻은 존경하여 따르다입니다. 룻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존경하며 따릅니다. 그런데 붙쫓다라는 히브리어 다바흐란 동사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해서 합하다라는 동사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할 때 나오미를 붙잡기에 앞서 룻에게 떠남, 즉 자신을 내려놓은 비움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룻의 길떠남의 이야기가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정처 없는 나그네가 아니라 본향을 향해 걸어가는 순례자입니다. 우리의 견고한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걷는 이 순례의 길에 하나님의 헤세드의 손이 늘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길 바랍니다. 시편 말씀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